Give it up right now. Yeah. An indiscretion and I start to question everything.
안녕하세요, 젬마입니다. 요즘 틱톡에서 인기 중인 인싸 아이템 clay ring을 만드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제가 만든 디자인도 공유하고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는 미국이라 마이클스에서 이렇게 생긴 폴리머클레이를 구매했어요. 먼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부터 만들어 볼게요. 구름 거울이 떠오르는 모양의 반지입니다. 적은 양으로도 충분하니 조금씩 잘라서 사용하시면 좋아요. 먼저 클레이를 길게 돌돌 말아주세요. 이 모양을 기억하시고 계속 반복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어느 정도 길이가 만들어지면 형광펜을 사용해서 반지의 둥근 모양을 잡아주세요. 형광펜 둘레가 너무 크다고 생각되시면 손가락 둘레와 비슷한 두께의 펜을 사용하시면 돼요. 조심해서 펜에서 반지를 빼주고 끝과 끝을 잘 부착시켜주세요. 다음은 트위스트 디자인을 만들어 볼게요. 두 가지 다른 색상으로 트위스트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최대한 두께가 균일하게 돌돌 말아주세요. 그리고 두 색상을 나란히 합쳐주세요. 양쪽 끝과 끝을 잡고 꽈주시면 됩니다. 칼을 이용해서 필요 없는 부분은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펜을 이용해서 길이를 재고 나머지 부분도 정리해주세요. 끝과 끝 부분을 잘 부착해주시고 조심해서 펜에서 빼주세요. 제일 쉽고 심플한 레이어링 반지입니다. 이번에는 세 줄을 만들어주세요.
Okay with me. Okay, okay, okay. Uh, okay with me. Okay, okay, okay. Uh.
저는 핑크색으로 가운데 포인트를 주려고 해요. 너무 세게 누르면 모양이 망가질 수 있어서 최대한 조심스럽게 달아주세요.
I did, I did, did my best to feel what you're feeling. But what about what I want? What about what I want? 'Cause what I wanted was to laugh at the way you laugh at the way I laugh. But instead you were moody, and you wanted me to be what you need instead of being me. Oh, and that's how I knew it.
다음은 비즈를 사용해서 만든 디자인입니다.
I guess I never
트위스트 만드는 방법 기억하시죠?
'Cause someday I love someone like I love me. Might have to wait a little, and that's okay with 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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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okay with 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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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and that's okay with me. I guess I never loved you like I love me. I guess I never loved you, and that's okay with me.
이제 장미 비즈를 사용해서 포인트를 줄 거예요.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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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완성된 트위스트 ring에 꾹 눌러서 부착해주세요.
I start to wonder if I should change my mind. But when
다음은 black and white 색상을 사용한 디자인 몇 가지를 만들어 볼게요. 검은색과 하얀색 클레이를 준비해주세요.
I love me,
검은색 클레이는 무늬로 사용할 거라 조그맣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하얀색 베이스 위에 원하는 대로 올려주세요. 다음 펜을 사용해서 밀어줍니다. 그리고 칼로 양쪽 끝을 정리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펜을 사용해서 모양을 잡고 끝과 끝을 연결해주시면 돼요. 남은 짜투리를 사용해서 지브라 무늬를 만들어 볼게요.
and that's okay with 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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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okay with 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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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and that's okay with me.
클레이의 소량을 다섯 개 떼어 동그랗게 굴려주세요. 꽃잎으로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색상으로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다섯 개의 동그라미를 모아 꽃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송곳을 이용해서 꽃잎의 디테일을 살려줬어요. 그리고 미리 만들어둔 밴드에 부착해줍니다. 먼저 오븐 사용이 가능한 팬인지 확인하시고 사용하세요. 오븐에서 꺼낸 뜨거운 반지가 다 식은 후 이제 코팅을 해줄 거예요. 저는 젤 네일용 top coat를 사용해서 코팅했어요. 꼭 젤 네일용을 쓰실 필요는 없고 clear 매니큐어를 사용하셔도 좋아요. 다 바른 후 유브이 램프로 삼 분간 굳혔습니다. 여러분도 예쁜 clear ring 만드시길 바래요. 어떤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